동화를 보면서 도깨비 감투를 나쁜 일에 사용한 할아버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자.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아주 먼 옛날, 평생 감투만 만들며 살아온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만든 감투는 매우 튼튼하고 모양도 예뻐서 여러 마을에 소문이 자자했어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할아버지가 열심히 감투를 만들고 있는데 어디선가 이상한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 주변을 살펴보았어요. 그때 소리 없이 문이 열리면서 도깨비가 나타났어요. 할아버지는 겁에 질려 벌벌 떨기만 했어요. 도깨비가 껄껄 웃으며 말했어요.
여보게, 해치지 않을 테니 그렇게 무서워하지 말게나. 자네에게 볼일 있어 찾아온 것이라네.
도깨비는 허리춤에 차고 있던 자루에서 낡은 감투를 하나 꺼내놓았어요.
내 감투가 너무 낡아 새 것을 찾고 있었지. 그런데 마침 자네가 감투를 잘 만든다는 소문을 들었다네. 내게 감투 하나만 만들어주게.
지금 만들고 있는 감투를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할아버지는 열심히 감투를 만들어 새 것을 도깨비에게 주었어요. 도깨비는 크게 기뻐하며 할아버지에게 필요한 것이 있느냐고 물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며 머리를 조아렸어요. 도깨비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자신의 낡은 감투를 내밀었어요.
이 감투는 보통 감투가 아닐세. 하지만 도깨비가 쓰는 감투이니 자네가 사용할 때는 조심해야 할 것이네.
말을 마친 도깨비는 이상한 웃음소리와 함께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할아버지는 꿈인지 생시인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 무릎 위에는 놀랍게도 낡은 도깨비 감투가 놓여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낡은 도깨비 감투를 조심스레 써보았어요. 마침 할머니가 부엌 일을 마치고 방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할머니가 방안을 두리번거리더니 할아버지를 찾았어요. 여보, 어디 있어요? 분명히 방에 있었는데 이상하네. 내가 도깨비한테 홀렸나? 할아버지가 감투를 벗자 할머니는 기절할 듯 놀랐어요. 갑자기 할아버지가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할아버지는 낡은 도깨비 감투가 모습을 감추게 한다는 사실을 알고 크게 기뻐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불안해하며 말했어요. 도깨비가 준 물건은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고 했어요. 어서 갖다 버립시다. 할머니의 말에 할아버지는 얼굴을 찡그렸어요.
이건 하늘에서 내린 선물일세.
할아버지가 하도 무섭게 말하는 바람에 할머니는 더 이상 대꾸하지 못했어요. 다음 날 아침이 밝았어요. 할아버지는 일어나자마자 도깨비 감투를 쓰고 거리로 나갔어요. 도깨비 감투를 쓰면 아무도 자신을 볼 수 없다는 것이 마냥 재미있기만 했어요. 그런데 점점 못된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 도깨비 감투를 쓰고서 도둑질을 하면 아무도 나를 잡을 수 없겠구나.
할아버지는 그때부터 감투 만드는 일은 그만두고 남의 물건을 훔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쌀이나 담배같이 작은 물건을 훔쳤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값비싼 물건들만 골라서 훔쳤어요. 할아버지는 점점 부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도둑이 되었다는 사실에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가 밥을 배불리 먹고 낮잠을 자고 있을 때였어요. 할머니는 할아버지 곁에 놓여 있는 도깨비 감투를 보았어요. 할머니는 그 감투가 도깨비 감투인 줄 모르고 그저 너무 낡았다고만 생각했어요. 그래서 빨간색 실로 감투에 난 구멍을 꿰맸지요. 잠에서 깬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모른 채 도깨비 감투를 쓰고 도둑질을 하러 갔어요. 그런데 그 뒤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빨간색 점이 나타나 도둑질을 해간다는 소문이었어요. 할머니가 도깨비 감투를 빨간색 실로 꿰매는 바람에 빨간색 실이 꿰매진 부분만 보이는 것이었어요. 할아버지는 그것도 모르고 계속 도둑질을 하고 다녔어요. 한편 마을에 용감한 청년이 있었어요. 청년은 반드시 도둑을 잡겠다며 빨간색 점을 찾아다녔어요. 할아버지가 부잣집의 금은 보화를 훔쳐서 담을 넘고 있을 때였어요. 때마침 그곳을 지나던 청년의 눈에 빨간색 점이 들어왔어요. 청년은 몽둥이를 들고 달려가 빨간색 점을 냅다 내리쳤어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아이쿠!
소리를 내며 땅바닥에 쓰러지고 말았어요. 청년이 계속 몽둥이질을 하자 할아버지의 머리에서 도깨비 감투가 벗겨졌어요. 정체가 드러난 할아버지는 놀라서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어요.
청년은 할아버지를 사또에게 데려갔어요. 할아버지는 울며 불며 잘못을 빌었어요. 하지만 사또는 할아버지를 감옥에 넣었어요. 다음 날 도깨비 감투는 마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태워졌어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감옥에서 할머니의 말을 듣지 않았던 것을 후회하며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